이상하네. 어디서 이런 커다란 상자가 왔지? 난 아무것도 주문한 적이 없는데. 아니, 나도 주문한 거 없어. 나도 없어. 혹시 사만다가 그랬나? 아니, 이건 정말 내가 안 그랬어. 만약 아무도 주문한 사람이 없는데 우리한테 온 거라면 이건 우리에게 온 선물이네. 와, 이건 커다란 초콜릿 분수잖아. 초콜릿이라고? 그럼 내가 주문한 거야. 이리 줘. 뭐라고? 이제 와서 그런다고 믿어줄 것 같아? 그건 내가 주문한 거야. 아니야, 분수는 내 거야. 저리들 비켜. 조용. 잠깐만이라도 좀 싸우거나 소리 지르지 않을 수 없겠어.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알고 있어. challenge를 해서 너희 중 누가 선물을 받을 수 있을지 보자고. 그림 그리기 challenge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쩜 좋은 아이디어네. 가장 잘 그린 분에게는 상으로 초콜릿 분수를 드립니다. 모두 동의하셨으면 이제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마세요. 그림을 그릴 때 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건 규칙이에요. 모두 이해하셨다면 시작합니다. 난 분명히 내가 이길 거라고 확신해. 저 모자란 애들하고 시합이 되기나 하겠어. 안 될 거야. 내가 할 소리. 아무리 봐도 내 생각엔 내가 초콜릿 분수를 받을 것 같아. 봐봐, 얼마나 멋지게 그리는지. 무슨 소리야. 저건 내 거야. 어제 내가 그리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은데. 아무래도 작전을 바꿔야겠어. 사인펜으로 그리면 훨씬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해볼까? 좋았어. 맞아, 사인펜. 나도 그걸로 그릴래. 넌 사인펜 뚜껑도 못 여는구나. 하나도 재미없거든. 이제 어쩌지? 더군다나 다른 애들은 벌써 저렇게 멋지게 그렸는데 걱정할 것 없어. 내가 잘 그릴 수 없으면 다른 애들을 자기 그림을 망치게 하면 되지. 이 깃털이 도움이 되겠군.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그림 다 망쳤잖아. 하하, 쌤통이다. 뭘 웃어. 난 네 것도 망칠 수 있다고. 게다가 네 그림도 내가 다 망칠 거야. 그럼 사만다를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안 돼. 맞아, 그렇게 해. 첼시, 넌 뭐가 그렇게 신나는데? 네 그림도 망쳐줄게. 기다려. 안 돼, 그러지 마.
여러분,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젠장, 난 아직 첼시 그림을 못 망쳤는데. 자, 모두를 어떻게 그렸는지 봅시다. 메리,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건 분수가 아니라 무슨 얼룩 같네요. 사만다, 네 그림도 별로야. 왜들 이렇게 노력을 안 했어요? 제 그림은 어떠세요? 물론 다른 애들보단 낫지만
Okay.
그래도 더 잘 그릴 수 있었을 텐데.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 그린 만큼 오늘은 첼시가 이겼어요. 만세! 내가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상을 받는 게 당연해. 너 혼자 다 마시려고? 천만에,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린 특별히 제작한 빨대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라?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넌 우리 친구잖아. 그러니까 우리랑 나눠야지. 도둑들! 다음 라운드 준비됐나요? 이번에는 훨씬 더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강아지예요. 우와, 귀엽다. 강아지가 너무 잘 먹어서 응가를 너무 잘했네요. 이 귀여운 응가가 여러분의 상입니다. 제일 잘 그린 사람이 상을 받을 거예요. 모두들 파이팅 하세요. 자, 시작하세요. 난 응가 싫어. 응가 아닌 다른 건 뭐든지 그려야 돼. 응가는 안 돼. 내 인생에서 최악의 그림을 그려야 돼. 맞아. 발로 그리는 것보다 못 그릴 수는 없을 거야. 냄새는 미안.
What?
이게 뭐야? 핵전쟁이라도 난 거야? 어디서 나는 냄새야? 이건 그냥 내 발인데. 다들 뭔가 멋진 걸 그리겠지? 난 그냥 사인펜으로 종이에 막 칠할 거야. 그러면 절대로 내가 응가를 받을 일은 없을 거야. 이런, 갈색 사인펜을 잃어버렸어. 뭐든 대신할 게 필요해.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조심조심. 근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What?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요? 만세, 제 그림은 준비됐어요. 첼시, 너에게 기대가 컸는데. 오, 사만다, 잘했어. 멋진 그림이 되었네. 메리, 넌 왜 자고 있어? 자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 그림이에요. 아이고, 진짜로 응가네. 그럼 상은 바로 네 거야. 모두들 메리를 축하해주자. 응가라고? 젠장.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래? 근데 만약 내가 운이 좋아서 이게 그냥 초콜릿이라면?
우, 진짜 응가를 먹고 있잖아. 이거는 응가가 아니야. 그냥 평범한 맛있는 초콜릿 버터라고. 너희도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얘들아, 다음 싸움은 준비됐니? 이번에는 이 귀여운 고양이를 위해 싸울 거야. 너무 귀여워. 게다가 엄청 부드럽지. 만약 너희가 이 고양이를 아주 멋지게 그려준다면 고양이는 너희 것이 될 거야. 이번에는 자기 얼굴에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 행운을 빌게. 시작. 맞아. 내가 귀여운 고양이와 닮았는데 굳이 종이에 뭔가를 그릴 필요가 있겠어? 얼굴에 몇 가지 디테일을 추가하면 완성이지. 나도 새끼 고양이랑 닮았어. 야옹. 그리고 화장도 이 중에 제일 잘하고. 그래, 얼마든지 노력해봐. 그래도 거울을 꺼낼 생각을 한 건 나밖에 없을걸. 거울 없이는 제대로 그릴 수가 없잖아. 게다가 거울은 반칙이 아니야.
Yes!
내가 이길 거야. 첼시는 그림을 잘 못 그리고 메리는 뭐... 거울을 써? 이건 반칙이지. 부끄럽지 않아? 봐봐, 첼시. 얼마나 뻔뻔스러워. 그래, 이건 불공평해. 우리가 메리에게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화장을 지워버리자. 메리, 샤워 준비 됐어? 그럼 받아라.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혹시 난 고양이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맞아, 고양이. 만약 사만다도 멋지게 화장하면 나도는 고양이를 받을 수가 없어. 그의 화장도 방해해야만 돼. 사만다, 여기 화장이 좀 번졌는데. 어디? 얘기해봐. 내가 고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완벽해. 고마워. 얘들아, 얼굴 좀 보여줘. 누가 제일 잘했나 보자. 메리, 이번에도 노력을 안 한 거야? 이런 건 고양이도 보면 안 돼. 사만다, 너는 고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은 있어? 왜 여기 해적이 있는 거야? 해적? 무슨 해적? 첼시, 너? 내가 본때를 보여줬지. 그래도 이제는 내 화장이 돋보일걸?
Okay.
뭐, 이번에도 할 수 없이 첼시가 이겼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했으니까. 만세! 이제 이 귀염둥이는 내 거야. 에취! 어린 시절에 고양이 알레르기가 돌아온 건가? 에취! 에취! 괜찮아. 걱정 마. 이제 고양이는 훨씬 더 나은 사람에게 갈 거니까. 나와 메리의 손에. 안 돼. 내 거야. 너 거울은 봤어? 먼저 치료부터 해.
저번 대회 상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엔 여러분이 덜 좋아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위해 싸우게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은 여러 가지 소스를 사용해서 그려야 합니다.
Okay.
좀 힘들겠지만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다 잘 될 거예요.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기까지 하니까. 뭐 하는 짓이야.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치워야지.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화내지 않을게. 아마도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알록달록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케첩이 이렇게 훌륭한 물감이 될 줄은 몰랐는걸.
Awesome!
내 생각에는 치즈 소스도 나쁘지 않을 거야. 이걸로 멋진 그림을 그리겠어.
Yes!
너무 빨리 없어져 버리네. 그래도 괜찮아. 소스들이 다 화려하게 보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집어서 그리면 될 거야. 어머, 소스로 그림을 그리는 게 이렇게 재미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다들 너무 멋지게 그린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멋진 그림을 그리고 싶어. 소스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 아마 맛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맛있는데? 소스 자체가 그렇게 맛있다면 왜 그걸로 그림을 그리지? 진짜로? 내 생각에 소스만 먹는 건 이상해. 아니거든. 멋도 있고 맛도 있고. 인정. 근데 그림을 그리는 게 더 나아.
What?
어? 아니, 이 상자들 진짜? 젠장, 그들이 내 그림이 완전 망가졌어. 어떻게 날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정말 쓰레기야. 아이고, 소스를 다 먹었네. 나 이제 뭘로 그려야지? 근데 괜찮아. 그냥 산만 닦고 훔치자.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에요. 보여줘? 그동안 내가 좋은 그림을 가져갈게. 메리, 너 오늘 운이 없는 날이구나. 그림이 별로네요.
No.
하지만 난 첼시 거가 훨씬 좋아요. 잘했어요.
사만다, 넌 뭐 했어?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물고기 못 받을 줄 알았어? 물론 아니지. 축하합니다. 물고기는 모두 사만다 거예요. 이게 다 첼시 때문이야. 나는 날 생선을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좋은 생각이 났어. 생선을 익혀 먹을 수 있다면 왜 날 생선을 먹어야지? 정말 좋은 생각인걸. 괜히 내가 항상 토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야. 어머, 첼시 미안. 불이 너한테 갔네. 그러게, 잘 어울린다. 하하하. 필요 없어. 토치의 도움만 있으면 끔찍한 생선이라도 맛있는 요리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매우 쉽다고. 다 됐다. 잘 먹을게. 맛있는데? 하. 우와, 우린 정말 행운이야. 이건 골드바잖아. 이제 부자야. 정말 그러네. 잠깐, 내 골드바는 왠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혹시 이거 금이 아닌 건가? 초콜릿이네. 정말이면 나도 줘봐. 먹어보게. 안 돼. 내 초콜릿바는 내가 다 먹을 거야. 너는 네 초콜릿이나 먹어. 맞아. 빨리 먹어야지. 오, 안 돼. 이건 진짜 금이야. 아무래도 이 금은 부러진 이빨을 고치는 데 다 써야 될 것 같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내가 이빨을 고칠 줄 알거든. 그러니까 직접 고쳐줄게. 입 벌려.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안 하다니. 난 벌써 드릴 준비를 했어. 내가 잘할 테니 걱정 마. 그리고 네 골드바가 마침 도움이 될 거야. 빨리. 어때? 금이빨 멋지지? 너무 멋지다. 좋은 생각이 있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여는 거야. 하지만 쳐다보진 않기. 자, 눈 감고. 순진하긴 내 수에 넘어갔네. 아, 고추는 안 돼. 하나, 둘, 셋. 열어봐. 와, 나는 초콜릿 고추야. 뭐야, 나는 진짜 고추네. 매운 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돼. 네가 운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하지만 나는 운이 좋아. 하하. 빨리 맛있는 고추를 먹어야지. 이 초콜릿 생긴 것도 너무 맛있어 보여. 나는 초콜릿, 하지만 너는 고추. 난 정말 운이 좋아. 행운의 여자지. 만세. 혹시 나한테도 초콜릿 좀 줄래? 왜? 네 앞에 이렇게 맛있게 생긴 고추가 놓여있는데 어서 먹어봐. 이건 아무래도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와, 이건 하나도 안 매워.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 이상하다. 만약 내가 초콜릿 고추란 말은 오, 안 돼. 무슨 일이야? 내 고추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 네 것이 진짜일까 봐 걱정돼. 뭐라고? 말도 안 돼. 아, 도와줘. 살려줘. 그래도 오늘은 내가 운이 좋았다. 난 고추 때문에 타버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내가 그래. 이건 불공평해. 도와줘. 아니면 다 타버릴 거야. 부탁이야. 불 좀 꺼줘.
What?
그래, 좋아. 마침 옆에 물이 한 잔 있네. 받아. 어때? 좀 도움이 됐어? 그런 것 같아. 아니야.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 또 탄다. 이번엔 더 세게. 잠깐만 기다려. 금방 올게. 너 기다리는 동안 내가 혼자 불 다 끄겠다. 이런 보통의 분무기로. 지금 간다. 널 위해서 특별히 우유를 한 양동이 모았어. 안 돼. 왜 그랬어? 난 벌써 다 껐는데. 이제 온통 우유 범벅이 됐잖아.
Come on!
Pop it? 이상한 선물이네. 재밌다. 누가 진짜이고 누가 초콜릿일까? 내 거는 진짜가 확실해. 벌써 이거로 놀고 있어. 정말 재미있는데? 그럼 내 거가 초콜릿이란 말이네. 그럼 빨리 먹어야지. 아, 아파. 이거 하나도 안 초콜릿이네. 아, 네 바보 같은 얼굴을 봤어야 하는데. 그럼 맛있는 건 어딨지? 초콜릿은 어딨어? 이상하다. 봐봐. 너도 pop it에 물음표가 있어. 물음표? 그래, 여기 있어. 너랑 같은 자리에. 우리 이걸 한번 눌러볼까? 혹시 알아? 무슨 맛있는 게 나올지. 대박! 초콜릿 콜라야. 나는 진짜 콜라. 이것도 정말 좋아. 맞아. 그러니 우리는 둘 다 운이 좋네. 근데 내가 먼저 내 콜라를 먹어도 될까? 어쨌든 초콜릿으로 만든 콜라는 정말 흔치 않은 거니까. 이거 내 생각보다 훨씬 맛있는데? 병 안에 뭐가 들었어? 거기도 초콜릿이야? 근데 액체야. 액체지만 그래도 맛은 있네. 네가 지금 내 초콜릿 입술을 봤어야 하는데. 하지만 액체 초콜릿을 다 마시는 건 좀 심심해. 뭔가 색다른 게 있으면 더 재미있을 텐데. 예를 들자면 초콜릿 pop it 같은 거. 그래, 바로 그거야. 잘 안 될 거야. 그건 불가능해. 그래? 내 생각에 넌 그냥 샘내는 거야. 왜냐면 봐봐, 벌써 다 됐어. 내 눈앞에서 이 초콜릿 pop it이 만들어졌다고.
먹어봐야지. 오, 너무 맛있다. 안 됐어. 넌 이걸 못 먹었으니까. 하나도 안 아까워. 네 생각에 난 맛있는 팝잇을 만들 수 없을 것 같아? 쉽다고.
Hmm.
너 지금 내가 콜라로 pop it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하지? 틀렸어. 이건 가장 멋진 pop it이 될 거야. 게다가 콜라는 초콜릿처럼 빨리 얼 테니까. 이렇게 다 됐어. 이제 나도 맛있는 pop it이 생길 거야. 네가 그걸 꺼내서 나한테 보여주기 전에는 못 믿어. 쉽지. 그냥 이 틀에서 떼어내기만 하면.
Um.
어떻게 되려나? 아, 무슨 짓이야. 왜 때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미안해. 화내지 말고. 봐봐. 어떤 pop it이 만들어졌는지. 와, 정말로 맛있어 보인다. 나도 먹어봐도 돼?
Hmm.
먹어본다고? 그럼 당연하지. 마음에 들 거야. 네가 내 pop it을 핥아먹는 동안 난 빨리 네 초콜릿 pop it을 먹을 거야. 그래, 네 말이 맞았어. 이거 정말 너무 맛있다. 마음에 들어. 친구와 나눠 먹을 줄 안다니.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도와줘, 제발. 알았어. 진짜로 도와줄 시간이네. 어차피 pop it은 더 안 남았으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도둑놈아. 왜 그래. 그냥 장난한 걸 가지고. 난세, 이건 아이폰이야. 신모델이라고. 나 이거 엄청 가지고 싶었는데 어떻게 알았지?
Um.
나도 아이폰이야. 그런데 왠지 색깔이 이상하네.
Hmm.
갈색 아이폰이 있는 줄은 몰랐네.
Excuse
아, 맞아. 이건 초콜릿이잖아. 우리 둘 다 운이 좋다. 너는 또 굉장히 맛있을 테고. 그래, 얼른 확인하고 싶어. 얼마나 이 아이폰이 맛있을지. 왠지 느낌이 환상적인 맛일 것 같아.
Oh.
먹어볼까? 대단한 맛일 거야. 내 생각에는 많이 맛있어 보이는데. 넌 이런 걸 못 받아서. 참, 네 진짜 아이폰은 어때? 나쁘지 않아. 이 아이폰 덕분에 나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 봐봐. 난 맛있게 상 위에 나타나게 할 수 있어. 와, 진짜로 그러네. 한 번 해서 됐으니까 더 해도 될 거야. 너 나랑 맛있는 걸 나눠 먹을 생각은 없어? 공짜로 얻은 거잖아. 싫어. 나만 먹기도 모자라. 딱 하나만, 응?
아, 난 바퀴벌레는 안 먹을 거야. 디아나가 해결하라고 해야지. 디아나 받아. 이걸로 맛있는 걸 만들어. 싫어. 바퀴벌레 살려줘. 저리 가. 이런, 이거 너무 역겨워. 드디어 사라졌네. 이젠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야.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제발, 나 죽을 것 같아. 나 좀 잡아줘. 이런. 중요한 건 바퀴벌레는 더 없다는 거. 그렇다면 이제 맛있는 것 좀 먹을 수 있겠네. darada에서는 언제나 이런 맛있는 challenge를 찾을 수 있어요. 초콜릿과 다양한 맛있는 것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세요.